이게 측정 방식에 따라서 어떤 담배 같은 경우에는 아흔다섯 배 정도 더 높게 타르가 들어온다고 해요. 그러니까 측정 방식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.
아흔다섯 배면 이거 차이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백 배잖아요, 백 배.
왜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?
네, 그 원인은 실험 방법에 있습니다. 담배 끝에 보면 필터가 있잖아요. 근데 필터 그 중간에 작은 구멍이 있어요.
네.
천공이 있거든요.
네.
기계로 측정할 때는 여기까지 다 포함해서 측정을 하는데 실제로 흡연자들이 담배를 태우실 때는 손과 입술로 그 부분을 막는 경우가 많아요. 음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담배 태울 때는 독성 성분이 더 많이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
담배 회사들이 뭐 순한 담배라면서 팔았던 이 저타르형 담배, 그러니까 영 점 일 밀리그램, 뭐 일 밀리그램 담배는 사실은 순한 게 아닐 수 있다.
아닐 수도 있네요.
더 해로운 다른 물질도 들어있을 수 있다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어, 소비자를 조금 기만하는 그런 상술이 아닐까라고 비판적으로 보는 그런 시각도 존재하긴 합니다.